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패션을 <laughs> 알려드리는 패션 리뷰어 짱구대디고요. 오늘은 제가 어떤 컨텐츠를 가지고 왔을까요?
슬랙스?
맞아요. 오늘은 저번 영상부터 댓글에 무신사 스탠다드 슬랙스 어떤지, 가성비로 살만한지, 그리고 원단이 바뀌었다고 하는데 그거를 여러분들이 알려달라고 해서, 솔직히 무신사 스탠다드만 하면은 좀 이렇게 형평성이라던가 이게 떨어지잖아? 그래서 제가 이번에 기본 슬랙스로 여러분들에게 강추하는 컨셉원까지 같이 구매해서 동일한 사이즈, 동일한 핏을 구매해가지고 저도 막 며칠 입어보고 이 친구도 며칠 입어보면서, 그래서 오늘 이렇게 두 명이 같이 리뷰를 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그러면 한번 같이 볼까요? 지금 제가 이렇게 가지고 있는 이게 컨셉원 바지거든? 삼십이 사이즈를 구매해서 입었고요. 지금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무신사 스탠다드 삼십이 사이즈를 입혔거든? 내가 처음에 이거 삼십이 사고 똑같은 거 테이퍼드 핏으로 삼십이를 샀거든? 작아. 이 바지가 작아서 제 다리 아예 안 맞는 거예요. 너무 꽉 끼고 쌉 스키니가 돼가지고 제가 이거는 입어보면서 여러분들한테 리뷰를 해드릴 수가 없어서 이 친구가 대신 입었거든? 그래서 이거에 대한 좀 리뷰라던가 느낀 점은 이 친구가 얘기해 줄 텐데, 사이즈감 자체가 컨셉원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평소에 입는 바지 사이즈 있잖아. 그거대로 딱 가면 돼. 너 바지 몇 입어?
저 이십구 정도 입어요.
그러면은 이십구로 가면 되고, 근데 무신사 스탠다드 같은 경우는 동일한 사이즈로 가면 굉장히 작아요. 너한테 거의 딱 맞았었잖아.
맞아요.
원단이라던가 이런 거는 조금씩 차이가 있긴 한데 둘 다 괜찮았어 나는. 넌 이거 솔직히 입었을 때 어땠어 느낌?
생각보다 다 좋아서 깜짝 놀랐어요. 약간 스판기가 있어가지고 편하기도 했고, 그다음에 원단 자체가 퀄리티가 떨어진다?
어. 어.
그런 거는 잘 못 느꼈던 것 같아요.
보풀 같은 거는 혹시 느꼈어?
어, 전혀요.
보풀이 날 원단은 아닌 것 같지?
네네, 보풀은 안 날 것 같아요.
그거는 내가 봐도 변한 것 같고, 근데 이 친구가 얘기해줬던 장점들 있잖아. 원단이 일단은 막 그렇게 싸구려 티가 안 난다, 그리고 스판기가 있다, 그것도 컨셉원이 똑같거든? 근데 어디에서 좀 차이가 나냐면 이 컨셉원 바지는 가격대가 오만 구천팔백 원이 시작이야. 근데 무신사 스탠다드는 가격이 삼만 원대가 스타트야. 요게 조금 달라. 일단은 그냥 개인적으로 느꼈을 때 둘 다 좋은 슬랙스고 여러분들이 가성비로 입문하기 좋은 슬랙스인 거는 맞지만 뭔가 sizing이 내가 봤을 때는 마음에 들지 않았어. 비교하면서 얘기해줄게요. 여러분들이 조금 더 어떤 슬랙스를 사는 게 맞는 게 좋을지. 이게 여러분 컨셉원입니다. 이게 무탠다드고요. 전면부는 똑같아. 중앙에서 히든 쪽으로 넘어와서 깔끔하게 체결되게 돼 있거든. 어, 무탠다드도 동일합니다. 뒤쪽도 똑같아. 다트를 두 개 들어가고 한 개 들어가고 뭐 차이가 있긴 한데 이거는 정말 미미한 거고 어디에서 차이가 있냐면 외형적으로는 길이감이 차이가 있거든? 이걸 똑같이 포개고 들어서 보면은 차이가 있지. 뒤에 있는 게 컨셉원이에요. 기장감이 차이가 있어. 컨셉원은 아까 보셨던 것처럼 기장이 좀 길잖아. 그래서 기장감을 길게 입는 분들이라던가 아니면 다리가 긴 분, 키가 큰 분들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좀 다양하게 여러분들이 입맛에 따라서 수선을 해서 입을 수가 있거든. 근데 무텐다드는 아까 보셨던 것처럼 crop tapered 진으로 기장감이 깔끔하게 쳐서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기장감에 제한이 있어요. 기장을 꼭 참고해보고 구매해야 된다. 그런 조금 단점이 있습니다. 이건 좀 확실한 단점인 것 같아. 앞에도 어때요?
완전 똑같은데요?
진짜 똑같아, 그지? 거의 차이점이 없는데 하나 보이는 게 너가 지금 손가락으로 짚고 있는 부분.
아, 밴딩!
어, 밴딩 처리가 돼 있어서 좀 더 편하게 입을 수 있다. 여러분들 점심 먹으면 배 나오잖아? 그럴 때 뭔가 착용하면 조금 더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딱 그런 건데 컨셉원은 제가 구매한 요 테이퍼드 핏 슬랙스 같은 경우는 밴딩 처리가 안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가 좀 차이점이 있었어. 여기에서는 무신사 스탠다드 승, 밴딩이 있다는 것 자체가. 뒤쪽은 어떤 차이가 있을까? 여기 한번 여기 만져봐봐.
오?
다르지?
어, 이거 뭐예요?
그러니까 봐봐봐. 컨셉원은 그냥 이렇게 되게 깔끔하게 돼 있거든? 근데 이거 보여줄래? 무신사 텐다 같은 경우는 여기가 고무 처리가 돼 있어서 여러분들 양말 같은 거 있잖아. 발목 양말. 뒤꿈치 보면은 벗겨지지 말라고 고무 덧대져 있는 거 있잖아. 딱 그거야. 이렇게 저처럼 뭐 니트를 넣입을 하던가 그런 걸 넣입을 했을 때 컨셉원 같은 경우는 더 잘 빠져요. 왜냐면은 이런 식으로 없어. 또 그리고 내가 그냥 봤을 때 느껴지는 거는 무신사 텐다 같은 경우는 좀 뭔가 흐물텅 흐물텅해. 지금 이건 되게 깔끔한데 이건 되게 흐물텅 흐물텅지잖아. 그러니까 이게 좀 어떤 차이가 있냐면 컨셉원 슬랙스는 그냥 깔끔하게 딱 떨어지는 느낌? 근데 이거는 뭐 그냥 가성비에 뭐 밴딩도 있고 이것저것 있을 거 다 있는데 벗어놓고 보면은 조금 그렇게 막 비싼 옷 같진 않아. 그냥 저렴한 옷 같아. 그런 차이가 좀 있어. 그리고 마감이라던가 그런 것도 개인적으로는 컨셉원은 진짜 깔끔하거든? 요거요. 그냥 실밥도 거의 없고 굉장히 깔끔해. 근데 무신사 스탠다드 같은 경우는 뭐 실밥이 조금씩 있어요. 저는 신경 쓰진 않지만 아무래도 얘는 가격대가 오만 구천 원대고 얘 같은 경우는 가격대가 삼만 원대잖아. 그런 데서 좀 확실하게 차이가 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하나 여러분들한테 설명해 드릴 게 컨셉원 슬랙스 같은 경우는 보면은 뒤 중심에 이런 식으로 시접이 좀 많이 남아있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 살찌잖아? 허리 늘려서 입으라고 이렇게 시접을 많이 두는 거야. 근데 무신사 같은 경우는 그냥 기본 시접이에요. 여러분들이 살쪄서 만약에 입는다고 했을 때 늘려서 입기에 좀 한계가 있어.
제가 여러분들한테 얘기해드리자면 컨셉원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원단이 얇고 찰랑찰랑한, 무신사 스탠다드 같은 경우는 좀 원단이 살짝 두껍거든? 그래서 조금 더 무게감이 있고 조금 더 캐주얼해. 이 옷 같은 경우는 다리면은 이렇게 칼주름을 잡을 수 있단 말이야. 좀 날렵하게. 근데 얘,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원단이 도톰해, 뭉툭해. 두 개 다 막 고급스럽다 이런 느낌은 없는데 그나마 컨셉원이 조금 더 원단에서 살짝 조금 더 고급진 느낌이 있고, 진짜 이거는 진짜 전투용. 개인적으로 느낀 거는 원단 같은 경우는 나는 컨셉원의 손을 들어주고 싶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이 친구랑 저랑 옷을 한번 입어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내가 개인적으로 입었을 때 느낀 게 일단은 종아리가 좀 심하게 좀 끼긴 해. tapered이긴 한데 적당하게 예쁜 느낌의 tapered가 아니라 개인적인 견해로서는 밑단이 좀 심하게 tapered라 내가 입었을 때는 좀 완전 허벅지도 그렇고 종아리도 다 꼈거든? 딱 어떤 느낌이냐면 고등학생들 교복 줄인 거? 딱 그 느낌이었어. 그 다음에 컨셉원 슬랙스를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이지 얘들아? 딱 요 느낌이야. 그냥 허벅지도 적당히 여유있으면서 밑단으로 내려갈수록 이렇게 깔끔하게 슬림해져서 여러분들이 요즘에 딱 가장 많이 입는 남친룩으로 가장 활용도 높은 핏이라고 보면 되고요. 확실히 이거는 핏이라던가 그런 것도 군더더기가 없었고 원단감도 굉장히 텐션이 있고 좋았어. 솔직히 아쉬운 점은 없습니다, 이거는. 슬랙스 원단 느낌 근데 확실히 달라. 아 근데 스판기는 이게 훨씬 있다. 만져볼래?
아, 이게 훨씬 잘 늘어나요.
근데 좀 살짝 이게 원단이 도톰하면서 잘려나는 좀 그런 폴리 느낌이 좀 강하고, 요거는 여러분들이 많이 접하고 뭔가 슬랙스 하면 딱 떠올리는 그런 원단? 핏은 어때?
핀은 솔직히 저는 제가 이십구를 입는데 지금 종아리가 딱 맞거든요?
아 맞아.
아예 와이드.
종아리가 이게 슬림하게 나왔어. 너무 슬림하게 나왔어.
정말 마른 사람 아니면은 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맞아. 자, 그러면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의 리뷰 문의가 정말 많았던 컨셉원 슬랙스랑 무탠다드 슬랙스를 직접 구매를 해서 두 개를 놓고 비교하니까 확실히 더 알 수 있을 것 같아. 무텐다드도 그렇고 컨셉원도 그렇고 가성비는 확실하게 맞아요. 근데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테이퍼드 핏에 한해서는 컨셉원 압승입니다. 기장감이라던가 핏 자체가 떨어지는 거라던가 sizing이라던가 그런 게 동양인 체형에 잘 맞아있고, 컨텐츠 하는 입장으로서 기본템을 넣는다면 저는 컨셉원 슬랙스를 넣을 것 같습니다. 근데 무신사 스탠다드 가서 슬랙스를 치면 겁나 많이 나와. 롱 와이드, 뭐 슈퍼 와이드, 무슨 와이드 막 되게 다양하거든? 컨셉원 같은 경우는 좀 아쉬운 게 핏이 slim fit, tapered fit, semi wide fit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세미 와이드는 그냥 와이드라고 할 수도 없을 정도로 그냥 레귤러 느낌이에요. 핏의 다양성이라던가 그런 거는 컨셉원이 좀 많이 아쉬워요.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뭐 슈퍼 와이드라던가 와이드인데 크롭이라던가 그런 쪽을 여러분들이 찾는다면 무신사 스탠다드를 추천해드릴 수 있겠지만 테이퍼드 핏 그냥 기본 남친룩으로 데일리하게 여러분들이 막 입는 슬랙스 찾는다. 컨셉원이 답이다. 총점을 마지막으로 매기자면 제가 봤을 때는 컨셉원은 십 점 만점에 십 점 줍니다. 진짜 좋아요.
어, 그렇게 높게 줘요?
아, 흠잡을 게 없어. 가격대도 나는 오만 구천 원 주고 샀지만 구독자분들이라던가 좀 시즌 지나서 할인가로 사면은 삼만 원대에도 충분히 살 수 있고 사만 원대? 뭐 그 이하로도 막 이만 원대에도 막 후려치는 거 사는 분들 있거든? 흠잡을 데 진짜 없어요. 진짜 괜찮아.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느낀 테이퍼드 핏 무신사 스탠다드의 점수는 십 점 만점에 한 칠 점? 가격이 저렴하다는 거에서 큰 점수를 주고 싶고 밴딩이라던가 뭐 이런 저런 거에다 좀 이렇게 점수를 주고 싶지만 sizing이 솔직히 좀 너무 안 맞는다 생각해. 이 친구가 이십구를 입는 친구인데도 지금 삼십이 입었을 때 얼추 맞고 입었을 때 핏이 종아리가 되게 딱 붙는 걸 보면 뭔가 남친룩스러운 느낌은 나진 않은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십 점 만점에 칠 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이렇게 이 슬랙스 같은 경우는 제가 사이즈가 맞지가 않아요. 진짜 맞지가 않아서 이 친구랑 같이 리뷰를 해봤고요. 아무튼 이런저런 내용들을 같이 참고하셔서 구매하시는 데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에 리뷰가 궁금한 아이템 댓글로 남겨주시면 리뷰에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
안녕.
Please don't talk about me when I'm gone. Oh, honey, though our friendship ceases from now on.